오백육십팔 번 다른 많은 친구들도 아마 대부분 삼십육 파이라고 저 답을 적었을 거예요.
네.
그지?
네.
자, 그러면 본인이 삼십육 파이가 나온 이유 한번 설명해 볼래?
그
응.
육십 도고 어 그다음에 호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니까 그 호의 길이를 구하는 그 식이 파이알, 아니 그 이 파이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은 육 센티미터니까 그 육십으로 삼백육십 하면 육이니까 그 얼이 십팔이면 삼십육, 삼십육 파이니까 육을 하면 육 센티미터가 나와서 네.
어. 그렇지. 어. 어. 어, 이 파이 알 곱하기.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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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지금 너는 여기 이 파이 알이 있고 육분의 일을 곱했더니 육이 됐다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네.
그치? 알에 들어갈 것은 얼마가 되겠다?
십육.
십팔이 된다는 거지?
아, 네, 네, 십팔.
그러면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 되니까 이렇게 육 맞춰지고, 그치? 그러면 어차피 여기 십팔이 들어가니까 요렇게 계산하면 이게 원의 둘레니까 삼십육 파이다.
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네.
아주 그럴듯한 생각이고 정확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 더 꼼꼼하게 생각을 해볼까? 사실 이 문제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풀면 사실 굉장히 쉬워요. 여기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가 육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 맞습니까?
그, 아,
그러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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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가 육이 호가 호가 육이죠.
네.
여기가 육십 도니까 우리는 뭐와 뭐가 비례한다고 배웠어?
그, 이거, 호의 길이가, 네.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비례한다라고 배웠죠? 그러면 삼백육십 도가 되려면 여섯 배를 곱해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여섯 배를 곱하면 삼십육 파이가 아니라 삼십육 센티미터예요.
네. 삼십. 아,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은 비례한다는 걸 이용해서 하면 삼십육이라는 정확한 답이 나와요. 근데 사실 그럼 이 방법으로만 되고 아까 그 방법은 안 되나요?
네.
아니요, 그것도 됩니다. 자, 우리가 공식을 한번 볼게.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육십이 분명히 육이 나왔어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일, 육이고 그러면 좌변이 뭐가 됩니까?
네.
일은 이, 이, 삼, 육이니까 삼분의 파이 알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육 센티미터.
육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양변에다 삼을 곱하면 십팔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선생님 아까도 저 알 십팔 나왔었는데요.
네, 네, 네.
그런데 오른쪽에 파이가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죠.
아,
그러면 원래 이 알만 남기려면 우리가 방정식 풀듯이 양변을 파이로 나눠줘야 돼요.
네.
그러면 알은 파이분의 십팔이 되는 거라고요.
네.
알겠습니까?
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푼 문제들은 둘레도 그렇고 아니면은 넓이도 그렇고 전부 다 파이가 들어있었어, 안 들어있었어?
들어있어요.
들어있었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파이를 빼고 생각해도 숫자만 생각해도 전혀 틀릴 게 없었어요.
네.
근데 이 문제는 지금 결과에 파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여기서 함정을 판 거예요. 그래서 반지름은 우리가 지금까지는 숫자만 봤, 봤, 봤었는데 이제는 파이분의 십팔이라고 하는 이상한 값이 반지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확인해 볼까?
우리가 원의 둘레를 구하는 거죠?
네.
그럼 이 파이 r이죠?
네.
근데 r 대신에 지금 뭘 쓰면, 우리가 지금 방금 구한 파이분의 십팔을 쓰면 파이 파이 지워지고 삼십육이 나온다는 겁니다.
팔분의 십팔. 네. 아, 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십육 파이가 아니고 삼십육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삼십육 센티미터.
네.
알겠습니까? Good.